진짜 바로 알자 성경과 신천지. 약속의 목자를 핍박한 자들에 대한 심판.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계시록 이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기독교인 여러분은 이 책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? 제가 본바 신학 박사들도 목사들도 그 성도들도 하나같이 다 가감하였습니다. 구약에 약속한 구원자가 오시면 믿겠다고 한 구약 시대의 목자들이 구약대로 오신 예수님에게 이단, 마귀라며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하였습니다. 또 다시 오시겠다고 신약에 약속한 예수님과 그 예수님이 보내신 약속의 목자가 오시면 목사들, 신학 박사들이 잘 받아주겠습니까? 초림 때와 같이 또 핍박하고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. 계시록 십일 장에 본바 예수님이 보내신 약속의 목자가 오면 또 죽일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것이 오늘날 기독교 세상의 인심이요 사상이며 기독교인들의 신앙의 됨됨이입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은 본문을 참고해 주세요.